으이샤, 어우, 통통하네.
예. 애들이 무서워가지고 똥 오줌을 다 싸고 있어요.
아이고, 가자.
오이씨.
옳지, 옳지. 물러고.
추워, 추워. 아유, 알았어.
무서워. 얘가 지금 많이 좋은 꽃길만 걸어라. 응?
엄마 아빠랑 떨어져서 얼마나 또 이 친구들도 불안하고 어디로 가는 건지도 모르고 그러겠어요.
그렇죠. 네.
잘 가. 더 좋은 주인 만나고 행복해야 돼.
팀장님 잘 부탁드릴게요.
네네, 네, 가서 당진하고 잘 새 주인 만날 수 있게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아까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 친구들이 또 얼마나 건강하고 아픈 데 없는지 또 잘 확인을 해봐야겠죠?
예.
아프지 말아야 되는데 병원에서 잘 적응해서 살아야 되는데 조금 요 시기 지났으면 더 경계도 많고 그랬을 건데 아주 적당한 시기에 잘 데려온 것 같아요. 외부 기생충하고 내부 기생충이 있는지 우선 병검사 할 거예요. 한 5일 정도 지나면 예방접종도 시작하려고 하거든요. 눈도 좋고. 근데 귀가 엄청 깨끗하다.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? 밖에서 보면.
그러네요.
응.
안 먹을 줄 알았는데 잘 먹네요.
그런데 얘네들은 지금 막 쫓기다 왔잖아요.
네.
안 먹을 줄 알았어요.
또 먹네요, 다들 일어나서.
<laughs> 주니까 잘 먹더라고요. 물에 살짝 불려서 주니까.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적응 잘하는 것 같은데요. 지금 또 나란히 또 밥 먹고서 이렇게 나란히 쉬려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귀여워요. 날씨도 추운데 오늘 너무 추웠잖아요. 요 며칠간 너무 추워서 얘네들이 밖에 계속 있었으면 또 잘못됐을 수도 있고 또 점점 크고 그러면 먹을 것도 없어서 고생했을 건데 그래도 오늘 다행히 이렇게 구조가 돼서 천만 다행이에요. 저희 고생은 뭐 잠시인데 얘네들은 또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었으니까 그래도 보람도 있고 좋으네요.
아, 애기들 2층에 있어요.
2층에 있어요? 아, 어디 좋은 데 못 갔어요, 아직?
네, 아직은 있어요. <laughs> 애기들 여기 있어요.
진짜.
제법 많이 조금 의젓해졌네요.
김남이는 키 안 것 같고.
애들 좀 어때요?
홍역이랑 파보랑 뭐 분변 검사 했는데 홍역이랑 파보 이런 것도 전염병은 다 음성 나와서 괜찮고 분변 검사도 다 좋게 나와서 애기들 상태는 다 건강해요. 밥이랑도 엄청 잘 먹어요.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.
아우, 제일 중요하죠.
아유, 제일
제일 중요합니다. 잘 먹고 잘 사는 거. 예.
네.